자, 무릎에서 오는 문제는요, 대부분 무릎 자체적인 문제보다 무릎은 우리가 대퇴골두와 대퇴뼈하고 경골과 비골이 만나는 라인에서 어, 밑에 뼈가 약간 안쪽에 들어있어서요, 우리가 다리를 움직이게 되면 이 방향에서 벗어나서 움직이게 됩니다. 이렇게 들어왔다 나갔다 screw movement가 일어나는데, 무릎 자체의 문제는 무릎에서 해결하는 게 아니라 고관절에서 풀어야 되는데요. 고관절 골두 바로 위쪽에서 풀어야 됩니다. 그리고 무릎 라인에서 오는 문제는 위중에서 그 포인트 찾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똑바로 있는 상태로 위중을 건드리게 되면 통증만 야기되고요. 살짝 무릎을 걸쳐서 semi flexion, 약간 십오 도에서 삼십 도 정도 굴곡을 시킨 상태에서 위중을 자극을 주거나 포인트 찾으면 딱 포인트 자리가 나타납니다. 아픈 자리가. 그 자리를 기점으로 잡고 거기다가 포인트를 잡고 시계 방향으로 그 통증을 먼저 해결합니다. 그러고 나면 얘가 통증이 없어지면 그 양쪽 옆이나 위쪽으로 통증이 옮겨져 있어요. 그 두 번째 통증을 잡아서 다시 그곳을 케어하고요. 다시 마찬가지로 여섯 번의 회전과 통증 케어한 다음에 세 번째 자리를 찾아서 세 번째 자리에 다시 포인트를 잡습니다. 그 다음에 에너지의 흐름으로 봐서 그 흐름 그대로 여러분들이 잡아서 해주시면 됩니다. 진짜 통증의 포인트를 잡고 그 포인트에 정확하게 잡아주면 첫 번째 증상이 해결됩니다. 자, 마찬가지로요. 위중을 잡을 것이냐, 아니면 내측에서 오는 통증을 먼저 잡을 것이냐, 외측의 통증을 잡을 것이냐, 그건 여러분의 선택인데요. 대부분의 무릎의 모든 통증은 위중에서 먼저 잡는 게 제일 효과가 빠릅니다. 아, 고객이 호소하는 내측이나 외측은 거의 다, 거의 다, 어, 가짜 통증이에요. 그리고 바깥에 장경인대, 안, 안쪽에 있는 내전근, 이쪽에서 오는 통증은요, 대부분 이쪽의 문제가 아니라 고관절 골두에서 문제가 오기 때문에 이렇게 자극을 준다면은 반드시 고관절 위쪽을 풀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flexion 시킨 상태에서 힙 조인트 위쪽 라인을 그쪽에 자극을 주고 풀어줍니다. 이거는 수기적인 요소가 동반되거나, 여기서도 마찬가지 수기를 안 하도요, 여기서도 또 원, 투, 쓰리 포인트 요법을 들어가서 그 포인트를 잡아주면 무릎의 증상이 개선되는 거죠. 결국 무릎의 증상은요, 무릎 자체적인 문제보다는 고관절 골두의 회전력에 의해서, 어, 골반의 변형으로 오는 무릎의 통증이 대부분이라는 거죠. 그리고 무릎에서 나타나는 외측과 내측의 통증은 그 자체의 통증은 진짜 통증이 아니라는 것. 그래서 모든 해결은 무릎 뒤에 있는 위중을 통해서 해결하는 겁니다.